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쌤 채널의 장쌤입니다. 오늘 귀화 면접 예상 문제 스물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실전 연습 세 번째입니다. 실전 연습에서는 문제는 안 보여드릴 거고요. 문제를 두 번씩 읽어 드릴게요. 답을 맞춰보세요. 오늘 실전 연습 세 번째 시간에서는 총 문제 열네 문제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몸을 바쳐 일본과 싸운 것을 무슨 운동이라고 합니까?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몸을 바쳐 일본과 싸운 것을 무슨 운동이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의 집에 월세나 전세로 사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른 사람의 집에 월세나 전세로 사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법률이나 정부의 정책이 헌법과 헌법 정신에 비추어 맞는지 틀리는지를 판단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법률이나 정부의 정책이 헌법과 헌법 정신에 비추어 맞는지 틀리는지를 판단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는 돈을 번 만큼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납부해야 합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열심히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또는 돈을 번 만큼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국가에 납부해야 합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최초 국가인 고조선을 건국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최초 국가인 고조선을 건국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모든 국민이 국가나 타인에 대하여 일정한 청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모든 국민이 국가나 타인에 대하여 일정한 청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전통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된 운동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전통 운동으로 손과 발을 사용하고 올림픽 종목으로 채택된 운동은 무엇입니까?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행정부를 비롯한 여타의 국가기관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업무는 무엇입니까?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행정부를 비롯한 여타의 국가기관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업무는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대통령 선거 방식에 대해 말해보세요. 우리나라의 대통령 선거 방식에 대해 말해보세요.
시나 군을 단위로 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육과 관련된 일을 맡아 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시나 군을 단위로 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교육과 관련된 일을 맡아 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소금에 절인 배추나 무 등을 고춧가루 등의 양념에 버무려 만드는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이며 재료와 조리 방법에 따라 종류가 많습니다. 그 전통 음식은 무엇입니까? 소금에 절인 배추나 무 등을 고춧가루 등의 양념에 버무려 만드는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이며 재료와 조리 방법에 따라 종류가 많습니다. 그 전통 음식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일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누가 있습니까? 삼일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누가 있습니까? 자, 열네 문제 하셨습니다. 독립운동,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송, 헌법재판소, 납세의 의무, 개천절, 청구권, 태권도, 대통령, 국정감사, 대통령직선제, 교육청, 김치, 유관순입니다. 잘 하셨습니까? 네, 틀린 문제 있으면 꼭 복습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는 실전 연습 사 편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